자, 안녕하슈, 장이장이요.
안녕하십니까. 2프로 이상민입니다.
아유, 오늘 말이요, 이거 봐, 이거. 이걸로다가 어떻게 좀 빙어를 한번 낚으려고 하시오. 빙어 있을라나 모르겠네.
이장님, 예전에 제가 여기서 빙어 많이 잡았어요.
예. 여기서 빙어가 그럼 오늘도 있긴 있겠지 뭐.
예. 지가 뭐 어디 가겠습니까, 이게 방죽에서.
<laughs>
근데 뭐 전에 빙어 한 번이라도 잡아보셨어요?
나는 알잖아. 잡아놓은 거 먹기는 잘한다고.
한 번도 안 잡아보시고 그냥 남이 잡아놓은 것만
나한테는 빙어고 붕어고 안 와. 여기로 내려가겠네.
여기로 내려갔어요.
하여간 뭐 먹는 거는 잘 먹어. 빨리빨리 잡아야 내가 먹으니까 잘 2%가 언더는 잡아서 다 줘야 돼. 아이고, 푹푹 빠진다. 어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뭐 얼음 깡깡 얼음인 거 한번 발 들여보고. 아이고, 엄청나. 이거 깨기도 힘들겠어.
야,
와, 사람들 많이 왔다 갔다 했네.
여러분, 여기 한번 봐요. 꽝꽝 얼어가지고 저수지 전체가 그냥 싹 스케이트장 끝내주네. 야,
이게 누가 깨신 자국이요. 저 깨서 한 자국이야, 이런 데가.
야, 여기 썰매 타도 좋겠네.
얘 뚫었던 자리도 이렇게 두꺼우니 뭐.
엄청 두꺼운 게 아니야, 이거 지금. 두께가 한 20cm 이상은 넘겠는데?
여기 강원도 다니는데 왜 이렇게 두꺼워, 얼음이?
아니, 아직도 물이 안 보여?
안 보여요.
엄청 두껍구먼. 아니, 근데 야, 가서 봐.
왜요?
무슨 소리 나는데? 야, 여기 봐, 이거 찌지직 소리 나더니 이거 봐. 금간 거 봐, 여기. 어?
이장님 지금 20cm 넘게 팠는데 지금 이제 나왔어, 물.
아니, 근데 금이 보인다니까? 아, 진짜요?
물이 아니에요.
어?
야, 이거 봐봐.
여기 봐, 이거 금 간 거.
아, 얘도 얼음 얼을 때 이장님 크랙 가게 있어.
응. 아, 얼음 얼을 때도 이렇게 가?
트럭 올라와도 된다니까, 이장님. 이장님 빙어 다 도망가.
아, 됐어. 이 정도면 괜찮아.
근데 여러분, 얼음 낚시는 진짜 조심해서 해야 돼요. 아무리 꽝꽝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둘러보면은 또 약한 데가 있어요. 그런 데는 가지 말고.
이장님 거기서 하시고, 거기서 구멍 하나 뚫어야지, 파야지.
야, 근데 이거 얼음판에서는 이거 팽이 쳐가면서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거 잘 돌아가네. 이거 뭐 <laughs> 대고 있으면 되네 이거. 야, 이거 뭐 이걸 한번 해야 되는데.
조심하세요.
빨빨 파. 이거 해야 돼 이거.
잘하시네.
참, 그 전에 국민애께 댕길 때 생각나네 그냥. 야, 나 이런 사람이요. 옛날엔 잘 되더니 잘 안 되네. 이거 고관절이 아파서. 아이고.
아니, 이장님 잘하시고만 고관절 아프시다고 해서.
예? 아니요, 진짜. 야, 이거 썰매를 갖고 왔어야 되는데.
원래 이거 구데기로 해야 되는데 구데기가 없어서, 여기는 빙어 낚시를 많이 안 해가지고
참,
구데기 파는 데가 없어요.
뭐든지 이게 구색이 맞아야 되는데 또 구데기가 없다네. 또 여기 빙어는 많은데 구더기가 없어서 못 잡으면 뭐해.
아, 일단 떡밥으로 도전해봐야죠.
그 전에 빙어 축제 이제 인제 같은 데서 하잖아.
예.
그럼 가가지고 이거는 한 번도 안고 가면은 우선 뭐 거기 쫙 포장마차식으로 있잖아. 축제 하는데 빙어 속고추장에다 이렇게 섞어서 주면은 그냥 니가 타닥타닥 쳐서 막 얼굴에 시뻘겋도록 막 먹고. 근데 빙어가 조금씩 먹을 적에는 맛있는데 양이 안 차니까 숟갈로 퍼서 먹었더니 금방 조금 있으니까 흙냄새 올라오던 거 뭐.
그러죠.
<laughs>
이렇게는 피라미밖에 안 잡아봤어요. 이렇게는 처음 해보는데
아, 이렇게 해도 피라미도 잡혀?
피라미 원래 이렇게 잡는 거예요.
아, 여기다가 떡밥을 넣고 하면은 얘들이 냄새를 맡고 여기로 온다 이거지.
그렇죠. 그러면 이거 낚시 바늘이 올록달록 하니까
근데 요 바늘이, 이게 지들 먹을 건 줄 알고 얼른 문다 이거지.
얼른 덤비죠. 자, 여기다 저 손 씻고 제가 일단 밑밥을 여기다 드릴게요. 손 씻어갖고.
냄새를 맡고 얘들이 올라온다 이거지.
일단 살살 내리셔. 이제 풀러가지고. 부장님, 저는 저쪽으로 저 아까 구멍 뚫어놓은 데로 갈게요.
응? 아니 근데 이게 2% 이게 물으면은 손에 감각이 오나 이것도?
예. 아니, 해보세요. 다 감각이 오죠. 아무리 작아도 빙어가 작아도 다 와요. 열심히 하세요.
오호, 막 천둥 치는 소리 나네.
누가 먼저 한 마리 잡는가 보게요. 열심히 하셔.
참. 2% 빨리 담궈. 이거 어떻게 한 마리라도 건져야 어떻게 초장 맛이라도 보겠네. <laughs>
저는 이거 낚시로는 안 잡고 얘가 좀 더 있으면 계곡으로 이제 산란하려고 올라가요. 그쪽으로 막 모여 있어. 그럼 얼음 녹은데, 그러면 돛대 같은 거 딱 대고 위에서 막 몰아가지고 잡아서 그냥 초장에 찍어서 먹고 튀겨 먹고.
뒤좀 제대로 한번.
야, 이거 떡밥은 기가 막히게 했는데 이게 얘들이 하나도 안 와, 이장님.
아니 얘들 또 멀리 간 모양이요.
아니 남들이 파는데 포인트 한번 찾아가 봐야 되겠네.
여기저기 좀 많이 포인트 찾아서 구녕 좀 뚫어놔봐. 옮겨 댕겨보게.
이장님, 이거 구덩이만 파다가 말겠어 이거 오늘. 산삼 먹은 님 여기다 다 쓰네 이제.
야, 저 매 두 마리 봐라 저기. 매는 저렇게 빙빙 돌아가면서 자기들 그 먹이를 저렇게 쳐다본다는데, 아니 우리는 페이지를 안 하니 어떻게요 이거. 아니 그나저나 사진쟁이 딴 데 보면은 여기다가 뭐 카메라 넣어가지고서 물속에 뭐가 있나 없나 다 보고서 이거 낚시질하게 만들던 거면
없어요, 카메라.
없어? 참나. 2% 내일 모레 서울 가서 수중 카메라 좀 하나 사고 오게. <laughs>
이장님, 얘들도 괴기 돌라고 그러는가 봐. <laughs> 괴기 안 준다고 떡밥 준다고 안 먹는 모양이야.
그 맛난 구더기는 안 주고 뭘 이런 걸 넣냐고. 이거 그대로 있어 여기.
이동하시게 저쪽에 구멍 파는 대로. 저기 좋아 저기. 이장님 봐봐, 여기 엄청 파놨어. 여기는 군데군데 다 파는 자리요.
어디? 아, 여기 다 엄청 많이 파놨네.
여기서 해끼를 했다는 거요. 근데 우리가 미끼를 안 사와서 그러나 이거.
이거 진짜 왜 안 나 얘들이.
이장님, 괴기 안 주고는 안 되겠어요.
예?
구데기 없이는 안 되겠어요. 괴기 안 주니까 이렇게 떡밥이 이렇게 떠올라 가지고 살살살 떠 있는데도 입질 않으네.
아니 원래 얘들은 구더기 아니면 안 먹어? 안 무는 거야?
빙어는 제가 낚시를 안 잡아봤다니까요. 그래서 저는 얘가 물고기인데 떡밥도 가리지 않고 먹을 줄 알았는데 얘들 이거 까다롭네 입맛.
이거 뭐 틀렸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구데기를 사가지고 와서 다시 하시죠. 이건 아닌가 봐.
참나. 애초에 그럼 사갖고 왔어야지. 이거 초장은 왜 가져왔나? 이거 찍어서 맛보려고 가져왔는데, 아이 참.
아, 제가 추우시니까 라면이라도 맛있게 끓여드릴게.
아니 어차피 시작한 거 조금 더 해봐야지. 해는 두어 발 남았구먼. 이것도 일이라고. 아이고 오금탱이 시려워 죽겠어. 따뜻하게 좀 끓여와봐. 전혀 한 번도 뭐.
아니 오늘 이장님이 진짜 열심히 하시는데 의지가 강하신데 왜 빙어가 안 문대.
아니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그래 지나도 안 가?
아, 이장님 뭐 하세요?
이걸로라도
아, 큰일 나실라고.
이거 엄청 잘 나가고 있네.
아니 나중에 썰매 만들어 드릴게. 큰일 나셔.
썰매 만들어야겠어 이걸로.
넘어지세요 이제.
이거 넘어져서 안 되겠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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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라면을 기가 막히게 잘 끓는다. 퍼먹어. 야, 라면은 잘 끓었네. 국물 퍼먹어야지.
국물 나가도
아우 뜨거워. 아이고
추위가 확 풀리네 이장님. 얼음판에서 먹는 라면 맛은 어떠세요?
얼마나 좋겠나. 여기다가 빙어라도 몇 마리 들어가 있으면. 아이고
이장님 다음에 무더기 사다가 해가지고 빙어 넣고 끓이게요.
그래요. 이게 빙어가 좋아하는 거를 갖고 와서 미끼를 넣어야 되는데 저거 아이고 걔들도 쌀밥 보리밥 안 와봐.
그러게요.
집 있으면 먹을 거 일도 안 되는데. 그래도 이것도 재미는 있지.
네.
아, 사연장이 그만하고 빨리 이거 먹고 가.